할렐루야. 칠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백삼십오 장 갈보리 산 위에, 찬송가 백오십 장, 통일 찬송가는 백삼십오 장 갈보리 산 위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주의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한 절씩 말씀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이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배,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은 막간이라 불립니다. 바로 삽입 부분으로 우리에게 불려지는 그러한 장들입니다. 이렇게 이 세 장이 불려진 이유는 연속적으로 진행되던 일곱 나팔 심판과 직접적인 연결 없이 상징적인 내용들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내용은 시간의 순서가 아니라 영적 전쟁의 본질과 실상을 보여주는 막간 삽입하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십이 장 말씀에서는 여인과 용의 싸움, 그리고 교회와 교회를 대적하는 사단의 세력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탄의 본질과 교회의 탄생, 그리고 핍박받는 교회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이 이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십삼 장 말씀에서는 바다 짐승과 땅의 짐승이 나오는데 정치적, 종교적 적 그리스도의 실체를 나타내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십사 장 말씀에서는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에 대한 말씀과 함께 세 천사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인류에 대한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가 십사 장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십이 장에서는 해산하는 여자와 용에 대한 상징적인 메시지와 사탄을 상징하는 용과 하나님 교회의 전쟁에 대한 그 내용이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아멘. 일 절 말씀에 한 여자가 나옵니다. 이 여자는 해를 옷으로 입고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으며 머리에는 열두 별의 면류관이 쓰여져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한 여자는 과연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본문 오 절 말씀에 근거하여서 이 여자는 예수님을 낳은 동정녀 마리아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의 전체적인 맥락으로 보았을 때 마리아로 해석만 한다면 문자적인 해석으로만 제한이 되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해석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인은 상징적인 의미로 교회로 해석하는 것이 좀 더 본문에 대한 정확한 해석으로 여겨지는데요. 하나님 보시기에 교회 공동체가 이토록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영광스럽다는 것을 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교회는 집단적인 모임 형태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한 명 한 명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교회인 우리를 향해서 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에는 어떻게까지 말씀합니까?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어려움과 환난과 여러 핍박 속에서도 묵묵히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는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하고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으로 큰 힘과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여인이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되는데요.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이 말씀은 이 여인이 새 생명을 해산하기 위해서는 산고의 시간을 반드시 겪어야 하듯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 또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며 복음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그 일에는 반드시 수고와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의, 십칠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이러한 수고와 고통이 믿음 안에서 이루어질 때에 잘 감당해야 된다라는 말씀의 뜻이 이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자, 본문 삼 절에서는 한 붉은 용이 등장을 합니다. 이 용은 머리가 일곱이요 열 뿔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일곱 면류관을 쓰고 있다라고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붉은 용은 여자가 낳은 아이를 삼키려고 여자 앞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붉은 용은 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하는 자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붉은 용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단으로 이렇게 말씀한다는 것이죠. 자, 붉은 용이 지금 여인이 해산하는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이 여인을 광야로 이끌어 보호하여 주십니다. 이제 본문은 하늘에서 벌어지는 전쟁으로 그 장면이 옮겨지는데요. 칠 절 이하의 말씀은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는 영적 전쟁의 신학적인 근거를 제시하여 주고 있습니다.
칠 절 이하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천사인 미가엘과 사자들이 붉은 용과 그 수하에 있는 자들과 치열한 전투를 펼칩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용은 패하여서 하늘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일들이 있고 난 후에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들리는데요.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하늘에서 들리는 큰 음성이란 하늘에 존재하는 모든 구성원들이 외치는 승리의 함성입니다. 전쟁에서 사단이 패배하였고 그리스도가 승리하였음에 대한 승리의 함성이죠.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난 일에 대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입니다. 사단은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애썼지만 결국 그리스도는 아무런 해를 받지 아니하시고 하늘에 오르셔서 사단의 모든 권세를 박탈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사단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는데요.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와 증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혈의 능력과 말씀의 권세로 사단 마귀의 모든 궤계로부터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연, 영적인 전쟁터 한복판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오늘도 싸우고 있습니다. 사단은 오늘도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온갖 거짓과 술수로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할수록 우리 모두는 더욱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말씀 가운데 더욱더 견고하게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고 우리가 확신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오늘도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됩니다.
하늘에서 모든 전쟁은 이미 끝이 났고 원수 사탄은 모든 능력과 권세를 잃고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원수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에게 으르렁대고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최종적인 승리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신뢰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승리의 보증은 어린 양의 피와 말씀 가운데 약속되어 있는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믿음 위에서 굳건하게 서서 모든 전쟁에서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승리케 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십자가를 더욱더 단단히 붙잡고 믿음의 발걸음을 옮겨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고 그 승리의 영광 가운데서도 오늘 한 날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하나님 십자가를 더욱더 단단히 붙잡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말씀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